오늘 쿠팡 캠프 2일차 새내기입니다. 아, 힘들어. <laughs> 여기 동탄 쿠팡인데 일단 올라가는 길부터 힘들어요. 어제는 세척이 걸렸지만 오늘은 뭐가 걸릴지 모르겠어. 일단 가서 빨리 출근 도장을 좀 찍고.
제가 갖다 놨어요.
오늘 어떻습니까?
힘들고 지루하고 재미없어.
<laughs>
재미없어?
자, 지금 12시 36분이고 저는 집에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4시간밖에 안 자고 아침 대바람부터 돌아다녔더니 피곤합니다. 그래서 육회에다 소주 한잔하고 딱 자면 너무 맛있겠다. 아니, 국밥에다가. 오늘은 술을 마셔야겠어. 근데 나 지금 굉장히 어이없는 게, 나 지금 이 차림으로 들어가서 술 샀더니, 아니 아싸리 민증을 보여달라고 하면 기분이라도 좋잖아? 얼굴이 안 보인다고 얼굴 보여달라더니 얼굴 보자마자 아 하더니 술 주는 건 뭐야? 아, 기분 나쁘네? 차라리 어려 보이셔서라고 하든가. 마스크 딱 내리니까 아 유지랄하고 있는데? 어씨, 21살쯤으로 본 거겠죠? <laughs> 어쨌든 전 집에 도착했습니다. 맛있게 술을 먹겠습니다.
To me. See the marketplace in old Algiers. Send me photographs and souvenirs.
장갑 필요해. 가게 될 거야.
아줌마 누구세요?
하이염.
오늘 새 멤버. <laughs> 오늘 넷입니다, 넷.
장갑 샀죠?
<laughs> 야, 얼마 번다고 그걸 돈 주고 샀어. 어?
오늘 5만 원 버는 거 맞죠, 아줌마?
<laughs> 내일도 할래?
아, 내일, 아, 생각 좀 해봐야.
오.
아, 돈 벌어야 될 것 같아요.
너 돈 벌어야지 빨리.
자, 봐봐. 여기는 피트니스 센터 사장. 여기는 뭐야, 필라테스 강사.
여기는.
여기는 일단 패스. <laughs> 여기는 스피닝 강사. <laughs> 왜 이렇게 됐을까요?
나는 내일 아침 9시. 만약에 지금 눈 뜬 시간이 한 11시 반 정도 되는데.
아, 이거 진짜 피곤하겠다. 맞다, 그래서 도시락 싸왔지?
버텨야죠. 예, 도시락 싸고.
아, 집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일 열심히 해?
우한이 있어, 우한이! 우한이 있어! 우한 좀 내쫓아줘.
어, 어떡해.
<laughs> 장인이신가봐요.
중국에서 왔어요.
<laughs> 중국 사람이에요?
아우.
<laughs>
나 입술 안 발랐는데.
오늘 어땠니?
오늘은 그래도 시간 좀 괜찮았습니다.
안 힘들었어?
안 힘든데 간섭이 좀 많네요.
<laughs> 아, 잔소리 듣기 싫다는 거잖아 지금.
어. <laughs> 잔소리가 아니라 와서 그냥 쓸데없는 간섭.
오늘 어땠어?
아, 몰라. 집에 가고 싶어.
<laughs> 아, 추워. 아, 추워아.
발 시려.
아, 하기 싫어.
발 시려.
아, 짜증나. 쿠팡 3일차 징징이와 함께. <laughs> 유튜버가 액정이 깨져서 이렇게 깨진 채로 촬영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?
효과 멋있네.
돈 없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 뭘.
<laughs>
돈이 없는 게 아니야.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아직 들어오지 않은 것 뿐이야, 나에게. 망할 코로나. 망할 코로나의 실직자들.
그래도 오늘 시간 빨리 갔다. 4시간 반.
그치?
응.
또 같이 하니까.
맞아.
맞아.
혼자가 아니니까.
얘기하면서 하니까.
아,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저기 감기 몸살 지금 예약.
딱이다고.
아, 진짜 내일 아플 것 같아.
아니야, 그냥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된다 그랬어. 괜찮을 거야.
아프면 안 돼.
5만 원 벌려고 왔다가 씨.
감기 걸리지 않을 거야.
몰려가다.
약값 나가겠네.
우리 내일 주말 출근 안 하면 평일에 일 안 준다고 협박했어, 이게 반장님이. 오늘 3일째인데 신입들 주말 출근 안 하면 일 안 준대요.
일 안 준대. 평일에 쉬게 한대.
저번에 당한 갑질을 또 당하는구나. 아하. 갑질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? 아, 근데 그렇잖아. 뭐 우리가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. 우리 들으라고 자꾸 뭐라고 말씀하셔.
퐁시랑퐁시랑대.
자꾸 되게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들으라고, 우리가 좋아서 그런가? 자, 어쨌든 3일차 끝. 집에 갑니다.
안녕.
나 오늘 12월 14일입니다.
오늘 진짜 추워. 우, 손 시려. 오늘은 또 제가 오늘 이제 오늘부터 투잡을 한번 해보려고 면접을 보러 가는데 갑자기 출근을 해보라 그래서 지금 누워있다가 나왔어요. 떨린다. <laughs> 열심히 사네요, 젊은이. 출발. 이렇게 밤이 더 쉽지, 일이? 낮에 일하니까 되게 힘드네. 오늘 느낀 건데 진짜 좋아하는 일 하면서 돈 버는 거는 정말 행복한 일이네요. 이게 막 억지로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니라 진짜 센터 운영하면서는 정말 즐거웠는데 맨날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내 좋아하는 일에다가 시간을 쏟고 그게 되게 그립네요. <laughs> 4시간 일해서 지금 4만 원 버는 거잖아? 지금 남의 돈 벌기 되게 힘들다. 나 옛날에 공장 일할 때 시급 4,300 얼마였어. 그때 어떻게 일했나. 아, 진짜 패기 있었다. 빨리 센터로 돌아가고 싶네요, 진짜. 얼른 나의 일터로 돌아가고 싶어. <laughs> 차에 치웠다, 치웠어. 피곤해. 아니, 사실 오늘 또 6시에 일어나서 지금 계속 이렇게 했더니 피곤해서 더 그런 거야.
매.